뉴시스 이기상 기자. 2월의 첫날인 오는 월요일은 31일 밤부터 시작되는 비가 확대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다. 기상청은 이날 오늘 저녁에 제주도, 밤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북부, 충남 북부, 전라권 서부에 비가 시작된다면서 오는 1일 새벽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다고 전했다. 이 비는 1일 새벽 3시부터 오전 9시 사이 중부지방과 전북 서부에서는 그치겠으나 전북 동부와 경북권은 오전 9시부터 낮 12시까지, 전남권과 경남권은 오후 6시까지, 제주도는 오는 2일 새벽 3시까지 이어지겠다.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에서는 1일 오전 0시부터 오전 9시 사이에 비가 눈으로 내리는 곳이 있겠고, 제주도 산지는 1일 밤 9시부터 2일 새벽 3시 사이에 기온이 낮아져 비가 눈으로 내릴 수 있겠다. 이번 비의 예상 강수량은 1일 오전까지 중부지방과 전북 북부, 경북권에서 5mm 내외로, 전북 남부와 전남권, 경남권에서 5에서 30mm로 전망됐다. 중부지방은 오후에도 가끔 구름이 많은 등 비가 그친 후에도 흐린 하늘이 계속되겠다. 제주도에는 2일 새벽 3시까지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다. 1일 아침 최저기온은 1에서 9도, 낮 최고기온은 7에서 15도를 오가겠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의 분포를 보이는 등 따뜻하겠다. 주요 지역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6도, 인천 5도, 수원 4도, 춘천 1도, 강릉 6도, 청주 5도, 대전 6도, 전주 7도, 광주 7도, 대구 5도, 부산 9도, 제주 11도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9도, 인천 7도, 수원 9도, 춘천 9도, 강릉 14도, 청주 12도, 대전 13도, 전주 13도, 광주 12도, 대구 12도, 부산 12도, 제주 13도다. 미세먼지는 대부분 지역에서 전날 생긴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오후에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됐다.